까만 밤하늘에 별이 빛나고 가는데 어디로 수 있을까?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가만히 들려오는 작은 숨소리 귀를 기울이고 불러보세요. 다시 찾게 될 거예요. 잊혀진 길.
까만 밤이 다 지나고 나면 이야기는 사라질 테지만 이를 모를 어떤 꿈만처럼 그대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어디야 네 손을 꼭 잡을래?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
많이 잡수이소.
9,860원에 그거 주유수당 줘야 되는 거 맞긴 맞는데.
많이 잡수이소.
아, 예.
아빠한테 인정을 나. 많이 잡수이소. 뭐
아우니 사진 찍어갖고 사진 영상해갖고 줘라.
아이고, 밴드에 올립니다. 밴드.
밴드에 올릴게라.
예, 밴드에 올려.
우리 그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데?
진주중앙시장 상인회.
상인회 밴드로.
예, 그 있습니다.
아, 밴드
예, 예. 저번처럼 분량이 너무 작았어.
아, 오늘 이게 있네. 가라야게. 가라아게, 아씨. 가라아게. 400동 나가는데 또 안 나가는, 아, 장사를 안 하는 것 같다. 아, 나도 그만큼은 부르겠다, 이제. 맛있게 잡수이소.
짜기만 했어. 자, 일어날게. 자, 우리 저뭐 손. 근데 어울리시는데 뭐. 우리 카메라 담자. 자, 여기 카메라. 안녕하세요. 부끄러운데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해요. 이사님.
어제 뭐 이태리십니까?
네.
어디? 어디, 아니, 어디 뭐 회사 어디입니까? 예?
가정주부예요.
아, 그래요.
아, 이렇게 다
아니, 사모님 내가 아시길래. 아, 봉사는 안 해요, 나는.
봉사단체를 봉사단체에서
예. 아, 이제 백호동에 살거든요. 예, 예.
팽구동 봉사단체 많이 다녀.
아, 예. 봉사, 아, 그래, 예. 제가 가뒀어요. 아, 아래보러 가면 진짜 가뒀어요.
여기 너무 맛있고 즐거운 곳이에요.
예. 예. 다음 주에는 좀 나이 드신 밴드가 오시다 보니까 좀 많이 좀 소문 좀 내주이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